뛰었다가 기원석으로 도시죠. 음, 사라져 애들이. 그거 하시죠.
야, 수만 사용하는데?
기원석 쪽, 기원석 쪽으로 올라가 보시죠. 기원석.
<clears throat>
어르신, 중개상도 직접 달빛 비늘을 매입한다는 건 무슨 소리입니까?
음, 그렇다네. 마음 급한 모험가들은 우리에게 직접 납품할 수도 있지.
좀 있으면 더 몰려오겠지.
수량 제한이 없지만 대신 시세대로 비늘 한 개에 주화 한 개만 줄 생각이네.
싸게 사들여서 시간에 쫓기는 우리에게 비싸게 팔려는 건
어, 저기, 누구냐, 이거. 문종.
봤어요.
아니겠죠?
허허, 이 사람이 속고만 살았나?
알아.
우리는 재봉조합이야.
오아시스 쪽 한번 보시죠.
문종이 돌아왔네.
어, 살리는.
<laughs> 아, 문종이 졸라 불쌍하다.
이게 뭐야? 어떡해.
구 초, 팔 초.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웃겨. 아, 뒤에서 빠져서.
데몰리셔 수면. 엘리스 먹었다. 잡아요. 여기 살려주고.
우와, 이거 미친놈들인가?
여기 스탑. 찌찍는 거 스탑. 쳐서 아 까비 수면 들어갔는데.
우와.
엠벌.
아.
엠벌 다이.
아,
얘 세거든요. 얘 좀 한번 봐주실래요? 우리, 우리 파티?
여보게, 모험가, 혹시
엠, 엠, 엠.
우와, 잠깐만요.
볼 생각 없나?
너무
상단연합의 상단들이 사막 동물의 달빛 비늘을 비싸게 매입 중이네.
우와.
성벽 상단과 파도 상단, 곡도 상단이 참여하기로 했지.
애들이 인원이 계속 보충이 되는 거야, 뭐야?
비늘은 상단에 나눠서 매입할 거고 개수와 시간은 정해져 있네. 다들 시세의 두 배인 주화 두 개를 지불하기로 했고 급할 땐 세 개도 줄 걸세. 어떠? 달빛 비늘을 구해올 마음이 생기지 않나?
여기서 한번 그룹에 불렀거든요.
와, 너무 많다.
아유 씨발 다 왔다. 빼자 빼자 빼자. 그냥 빼세요.
거기서 끝이 아니네.
그냥 쭉 빼세요. 그냥 쭉 빼세요. 다 왔어요 와대들 완전히.
주화를 많이 모은 사람들에게는 재봉조합에서 특별 보상을 하사하지.
우와. 삼, 삼백 마리.
지랄들만.
마음이 급하면 우리 중개상에 직접 비늘을 팔아도 되네.
진원제 바로 가죠. 진원제.
시세대로 한 개당 주화 한 개지만 개수나 시간 제한이 없지. 언제든 이용하게.
어? 해픈들님이 좀 계속 써주실래요 이거? 그룹 채팅에? 제가 길드에다가 쓸게. 두 군데 다 쓰려니까 정신이 없어. 지금 차원석 쪽에 모였어요 저희. 사 번 핑 쭉쭉 밀면서 나가야 돼요. 탱커는 무시하면서 가시죠. 탱커 잡다가 뒤에 애들 또 올 거라서. 탱커는 그냥 무시.
열일곱 개 넣으러 들어간다.
하나의 진혼비가 활성화되면 다른 진혼비는 침묵할 걸세. 활성화된 진혼비의 의식이 끝나야 다른 진혼비를 활성화시킬 수 있지.
자, 뒤에 조금씩 오고 있어요. 이렇게 앞에만 보세요.
진혼비가 활성화되면 봉인되어 있던 악령이 깃든 마물들이 모습을 드러낸다네.
앞에만.
진혼비와 악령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지.
사십 개 잡아라.
악령을 모두 처치하면 비로소 진혼이 완료되고 다음 진혼을 진행할 수 있거든.
칠 번 애들 한 세 팟 이상?
지금 활성화된 진혼비에 빛의 파편을 채울지 다음 진혼을 위해 악령을 처치할지는 자네들의 몫이라네.
구멍만 가는 중. 아따, 존나 많네.
어디에요?
팔 번.
그리고 악령은 현세에 오래 머물지 못한다네.
자, 쭉 밀고 이대로 나가서 그냥 다른 데로 바로 가시죠.
오 분이 지나면 모두
네.
응.
저 이쪽으로 나갈게요.
소멸해서 진혼이 끝나버리기도 하니 유념해두게.
구 번 핑 쪽으로.
이제 아무것도 못하게 하죠. 우리랑 안 만나게 하죠, 저 쟤네랑.
이제 진혼비를 활성화할 수 있다네. 진혼비를 활성화해
마력 갈게요.
전달이 잘 되고 있나?
의식을 시작하게나.
마력 폭주.
슬픈 보석 진혼비가 활성화되었군. 아즈라엘의 제자 다히엘 이엘의 진혼비라네. 그의 원령이 안식을 찾을 수 있게 빛의 파편을 채워 넣으시게.
네, 센터 쪽으로 가보시죠.
어, 여기 좀 있네, 한국 애들.
어, 좋아요. 쭉쭉 들어가죠.
또 꼬따 애들 있어?
어, 안다.
마력이 어떤
이제라서 내가 밀어낼게. 그냥 무시하고 가. 내가 막,
음, 잠깐만요. 우리 뒤편에 또 왔어요.
기다리고.
까온 거 아니죠?
벌써 시간이 꽤 흘렀군요.
어, 쬐끔 지어놓은 거예요. 이쪽, 이쪽 한번 봐주세요.
지금까지 증표를 많이 모은 분들은
뒤쪽.
입구 쪽 다시.
다음과 같습니다.
흉부 물었어.
특별한 보상을 순위에 맞게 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버리고.
아직 안 와요. 쭉쭉 밀고 가세요.
마력을 살짝 시켜.
요 근처만 한 바퀴 돌고 또 빠지죠.
네.
전달해주신 마정석 잘 쓰겠습니다.
내가 너무 빨리 가면 안 되겠다. 애들 나보고 도망가. 어, 저한테 징 하나만 찍어주세요.
화염 마법진에 하나. 에이, 별 볼 일 없네. 도루.
파티장분들 저한테 징 하나만 해주세요. 아, 나 내가 여기.
마정석을 충분히 모았습니다. 어둠의 마법진을 가동합니다. 마지막에 마정석을 가져다 주신 분께는 증표를 오십 개 더 드렸습니다.
여긴 커서 그냥 한 바퀴 돌아도 되겠는데요?
진진의 이빠이 다 왔어, 애들.
B? B예요?
어, 저 왓 다 넘어왔어요.
다들 쉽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완성된 마법진에 도약 마법을
네 파티 이상.
안 넘어갈게요.
걸 겁니다.
앞으로 가서 빠지죠, 그냥.
마력이 다할 때까지는 유지시켜 둘 테니 이용하여 빠르게 움직이십시오.
다섯 파티 되겠네. 조디악도 사망.
이거 오른쪽에 빠질 데 없나? 빠지시죠. 빠져서 밑으로 내려가죠.
<clears throat> 어디로 갈까요?
아, 카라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그게 나을 것 같아. 진원제.
이번에 와시 좀 시게 모였네. 우릴 넘어옴.
자, 조금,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악령이 얼마 안 남았군. 곧 진혼이 끝난다네. 슬픈 보석 진혼비의 의식이 끝났다네.
음, 이 새끼들 개 짜증나게 했네.
곧 다음 진혼비가 열릴 테니 준비하게.
그치, 저 많은 인원이 <laughs> 쫓아만 다길래 짜증나지.
음,
많은 양의 빛의 파편으로 원령들에게 안식을 찾아준 자들일세.
아유, 씨.
뒤에 와 조금 붙었어요.
물리나요?
어, 물리진 않아요.
어, 고고고고. 앞만 보고 달리.
한 파티가 채 안 되는 것 같은데 뒤돌아서 한번 확 물고 갈까?
네, 요거, 요거 잡으면 물죠.
우리, 어, 우리, 우리 그룹에서 오른쪽 편으로 한 파티.
요거 잡으면 앞에.
또 물려요.
네.
아, 이거 스태미나가 없어. 못 따라가.
저희 지금 사 번 핑 쪽, 사 번 핑 쪽에서 한번 돌죠.
이제 진혼비를 활성화할 수 있다네.
여기 사신전에서. 어, 사신전 많아요. 사신전으로 오세요.
검은 상어 진혼비가 활성화되었군. 아즈라엘의 제자 미노 파커의 진혼비라네. 그의 원령이 안식을 찾을 수 있게 빛의 파편을 채워 넣으시게.
뒤에 따라온 애들이 없나요?
애들 뒤에 왔거든요. 뒤에 한 두 파티 이상?
악령을 모두 처치하거나 오 분이 지나면 악령이 사라져 이번 진혼이 끝난다는 걸 기억하게나.
예, 앞, 앞으로 좀 더, 앞으로 더 오시죠, 이쪽으로. 지금 우리 이쪽에 다 몰려 있거든요. 오 번 핑에. 여기 애들 정리를 빨리 하죠. 뒤에 아직 안 와요.
기원석 쪽 좀 봐주시면 돼요.
이원석?
집이랑 뭐 이런.
아, 오케이, 봤어요. 팔 번 핑. 어, 여기 삼신전 밀죠? 여기 넣는 데예요.
맞다.
얘네 안 따라오는데?
왔어요. 왔어.
왔어요, 애들?
예.
한번 빼시죠. 쭉 빼시죠.
기원석의 이빨 다 왔어. 기원석에.
안 돼, 안 되는 물량이죠?
옆동이랑 예, 좀 빡세. 지금 버티는 중.
한번 봐줄게요. 어, 그 귀환석 밀만한데?
아 지금 아, 계속 몇 명 없었어요 지금까지.
귀환석 한번 봐주세요. 저 위에, 지붕 위에 좀 몇 번 봐주시죠, 지붕 위에.
네. <clears throat>
아셔. 어, 여기 몇 개 집어 넣으세요. 애들이 안, 다 도망가 버려.
리저리가 날 죽였다. 여기 남쪽 뭐, 어, 기원석 일단 기원석도 달려.
귀환석, 귀환, 귀환석 한, 한 파티 정도?
남쪽까지 못 가요. 아, 기원서까지 못 가요. 와, 너무 많다.
네. 근처 오신 분들. 이거 합류할 때 정화언덕에서 합류하시면 돼요. 만약에 죽으신 분 있으면.
아, 집 너무 많아요, 근데.
어디? 아니, 정화언덕이 바로 밑에예요, 여기 지금. 애들이 어디에 몰려?
지금 우리 삼 번 핀 쪽으로 가는 중. 뭐 이 새끼 여기서 뭐하고 앉았니? 돌아가지고.
와, 이쪽 팀 그래도 다 왔네.
야, 마법 회피 올리니까 체감이 와.
좋아요?
예. 방금도 기원석에서 한 두 파티도 혼자 싸우고 있었는데?
위치 지금 이, 지금 이 번
악령이
일 번?
핑이에요. 이 번 핑.
소멸하기까지 일 분밖에 안 남았네.
이 번에서 일 번. 아, 그냥 다 도망가 버리네.
그러게.
아무래도 개수를 지켜야 되다 보니까 위축되지.
여기 애들 모여있네. 이 번 핀 쪽.
음, 어휴, 이걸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수면
빼세요, 빼세요. 이제 빼세요. 다 왔어요.
아우.
쭉 빼세요. 다른 데로 옮겨가죠.
하나 탈출.
카라반으로 땡겨볼까요?
네.
시간이 되어 모든 악령이 소멸했군. 검은 상어 지놈비의 의식이 끝났다네. 곧 다음 지놈비가 열릴 테니 준비하게.
날라가죠? 가요.
네네, 가세요, 가세요. 제가 데려갈게요, 뒤에서. 콩씨 지금 위치 핑 한번 해줘요.
많은 양의 빛의 파편으로 원령들에게 안식을 찾아준
문경이.
파도 가는 길, 파도 가는 길 한 파티.
자들일세.
리얼리, 어, 리바이벌 티비 두 파티.
이 와중에 완연합으로 하나.
어, 세 파티. 어, 안 돼, 그런 거.
우와. 잠시만.
자, 여기 소세지.
뭐야?
와, 뭔데 또. 아니, 차차장님 어디?
이제 마지막 납품이네. 이번에는 상당 카라반이 떠날 때까지 비늘을 받네.
와, 그 적진은 어떻게 잔망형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그리고 공벽 상단이 주화를 세 배 준다고 하는군.
탈출하시죠, 탈출. 되시는 분들.
탈출 타자가 느려서 실패. <laughs> 얘네 뭐하냐, 우아스테. 이걸? 에휴.
안 되죠, 여기 지금.
예.
바로 빼시죠. 마력으로 가시죠, 마력.
마물들은 많이 해치웠나? 내가 도와줄까?
나 근데 좀 존나 외로웠던 거 아니야, 잭슨아 방금?
<laughs> 내가 저 멀리서 가까이 가고 있는데 콩밖에 없어.
자, 마력이에요, 마력.
지금 어디쯤이에요? 위치 핑 한 번만.
지금
다리.
그리고 결계 많이 우리 많아요. 그 연합 쪽 조디악.
지금 티피 쪽에 애들 조금 있어요.
에 넘어오네.
폭주가 끝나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티피까지 하면 미시죠.
지금까지 증표를 많이 모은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리 위에 다수.
특별한 보상을 순위에 맞게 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소세지들 다 왔거든요, 지금.
홍보도 왔네.
어, 여기서 싸워볼만 해요. 계속 싸우죠.
어, 인라인 물린 거 없고 그냥 밑에서 깔짝대는 거 좀 있어요.
여기서 막아보죠, 이번 핑에서.
어, 흉부 저주 넣어놨어요.
아이고, 씨. 낙.
그 수, 현재라 그 수면? 어, 어, 샷. 지금 다 넘어왔어요.
싸움 안 될 정도는 아니지.
이 정도는 아니에요. 지금 계속 싸우고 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싸움 시간 얼마 안 남았.
나빼드. 아, 즉순이 은신 때문에 그랬구나.
곧 폭주가 끝납니다. 모은 마정석 모두 늦지 않게 전달해주세요. 지금까지 증표를 많이 모은 분들은
우지, 우지.
야, 석, 석단, 석단!
다음과 같습니다.
뱀불.
특별한 보상을 순위에 맞게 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 까비. 안 되겠다.
음, mana가 없어. 형, 우리밖에 없어. <laughs> 좀 뒤로 가지.
아, 이제 죽을 것 같아, 나는. 더 이상 안 돼.
이십사 초. 별로 안 남았어요. 그냥 딜이 박으면서 킬 쓰시면 돼요.
데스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와우, 애들이 신나게 물어낸다. 현재라 빨리 복수해줘, 저기 가서. 어, 야야야야, 복수해주는 거 아니었냐? 안 될 거 같냐? 도망가라.
아무래도 이번에는 여기까지인 것 같군요.
야, 이건 아니다. 도망가라, 진짜.
이번 임무에서 증표를 많이 모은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발, 십, 십 대 이 싸움을 해야 되네. 응?
이번에는 결계의 강화에 실패했지만 나름대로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어? 십일.
저희는 이 폭주의 완벽한 해결책을 찾을 때까지 결계 강화 작업을 계속할 겁니다.
어.
그럼 다음에 다시 뵐 수 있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많이 죽었다.
이 와중에 우리 킬만 올라가네.
끝났다.